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코스피 0.55% 상승, 코스닥도 1.43% 급등 마감을 하면서 2024년 첫 거래일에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를 알려주었다. 그래서 다시 한번 10월 말 정도로 우리가 이제 돌아가 보면요. 지독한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제가 10월 29일 방송이었네요. 신용잔고 16조 정도에 진입을 하면은 바닥을 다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나서 거의 정확하게 16조쯤 진입하고 나서 시장은 바닥을 잡았습니다. 신용잔고 16조에서 바닥이 나왔다. 그리고 나서 뭐 공매도 금지 이벤트로 시장이 급등을 했다가 재차 이제 제자리까지 오면서 이렇게 이제 끝나나 싶었지만 제가 11월 이때는 이제 12일 방송이었고요. 시장 걱정할 필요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세 가지를 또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11월 달에 굉장히 좀 답답하게 움직였어요. 그러다가 12월이 들어서면서 코스피는 완전 정배열 상태를 이뤘고요. 이 부분도 제가 멘트를 여러 번 드렸죠. 정배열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시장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빠르면 연말 산타랠리, 뭐 산타랠리가 혹시 없더라도 2024년부터는 이 정배열 구간을 만들어 놓고 본격적인 상승 초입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멘트 여러 번 드렸었어요. 그러면서 뭐 이제 시장에 대해서는 제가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관점을 말씀드렸고, 뭐 연말 랠리 가능성도 좀 높아지고 있다. 그 가운데서 이제 코스피가 이제 코스닥보다 이젠 좀 형노릇을 하게 되는 2024년이 될 거라고 보고, 코스피가 형노릇을 한다라는 것은 중소형주보다는 대형주 위주로 지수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움직여줄 가능성이 또 크다라는 멘트도 제가 드렸고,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정말 <laughs> 기억 다들 하실 건데요. 시장이 10월 바닥 찍고 이렇게 이제 돌아가는 구간 안에서, 그러니까 10월 달에 이렇게 지독하게 시장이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제가 바닥은 나올 거고 전 저점을 깨지는 않을 거고 바닥 찍고 이제 상승 추세로 다시 돌아갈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는데, 시장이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이 나올 때 주도 섹터가 생길 거 아닙니까? 2023년에 주도 섹터는 2차 전지였죠. 근데 2차 전지가 또다시 주도 섹터를 하기는 저는 힘들다라고 보고, 다른 섹터에서 이제 지수를 끌어올릴 수 있는 주도 섹터가 탄생을 할 것이고, 제가 예상하는 주도 섹터 두 개는 반도체 그리고 제약바이오다라는 멘트를 정말 많이 드렸습니다. 네, 현재 지금 시장을 끌어가고 있는 주도 섹터 뭐죠? 두 개? 반도체랑 제약바이오죠. 그 중에서도 이제 뭐 대형주 위주로 조금 올라가고 있죠. 반도체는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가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물론 이제 뭐 중소형주도 잘 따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뭐 주도 종목이라고 하면 당연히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약바이오도 결국은 이제 제가 제약바이오도 10월부터 계속해서 이제 그러니까 제약바이오가 주도 섹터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 더군다나 제약바이오가 너무나도 매력적이라는 것은 바닥을 이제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바닥을 다지고 정배열을 만들어가는 파동 안에 있었기 때문에 시장이 하락을 해도 제약바이오는 하락을 하지 않을 것이다. 근데 상승 모멘텀이 조금만 생기면 위로 탄력 있게 쭉쭉쭉쭉 올라줄 것이다. 그래서 제약바이오 눈여겨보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셀트리온 형제들, 그룹주들 제가 뭐 10월 요때부터 정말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요때부터 셀트리온 그룹주들도 너무 좋아 보이고, 뭐 이제 합병하고 나서 또 급등 나왔고, 이제 코스닥 쪽에서 2차 전지가 쉬는데 어떤 또 종목을 올려가지고 지수를 끌어올려줄까 생각했는데 역시나 셀트리온 제약을 끌어올려주면서 오늘 상한가를 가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은 이전 상장을 하게 되는 뭐 HLB도 셀트리온 효과 보면서 상승이 나왔고요. HLB도 정말 여러 번 <laughs> 멘트 드렸던 종목이죠. 이 종목은 그냥 3만원 근처면은 사서 반등 나오면 팔고, 또 3만원 근처 내려오면 사고, 또 반등 나오면 팔고, 뭐 이런 식으로 매매해도 괜찮은 종목이다. 중장기 투자로 가져가기에 상당히 좋죠. 그래서 뭐 HLB도 좋은 상승이 나왔고, 한미약품이랑 한미사이언스도 10월 요때부터 제가 여러 번 참 언급을 드렸던 애들이죠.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뭘 위한 작업이냐면 이평선을 정배열로 모아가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저항권을 만들어 놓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는데 결국은 여기 돌파하죠. 돌파하니까 비교적 탄력 있게 쉬운 상승이 나왔다. 뭐 한미사이언스도 여러 번 멘트를 드렸고, 보시면 얘도 지금 정배열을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 안에 있잖아요. 그래서 제약바이오는 너무나도 좋고요. 지금 말씀드린 셀트리온 그룹주나 HLB나 한미그룹주를 제외하고도 현재 지금 제약바이오 쪽에서 조금만 호재 혹은 뭐 재료가 붙어주면 상당히 탄력 있게 올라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중소형주들도 잘 좀 관심 종목을 추려놓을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히트는 또 요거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주도 섹터가 탄생을 하면 이 안에서 또 소테마라는 게 생겨요. 재료가 생기는 거거든요. 2차 전지 때는 뭐 리튬이나 뭐 전고체 배터리라는 2차 전지 안에서의 소테마, 뭐 폐배터리도 있었고요. 이런 애들이 이제 시세를 냈다라고 하면 현재 주도 섹터인 반도체에서 새로운 키워드가 두 가지가 발생이 되어졌습니다. on-device AI랑 CXL이라는, 시장은 항상 새로운 키워드를 좋아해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발생이 되어졌고, 제가 사실 연말 뭐 여러 번 멘트 드렸지만 23년에는 제가 유튜브를 좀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좀 없었어요. 회사 뭐 이제 제가 증권사 소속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업무 시간이 좀 많이 애로사항이 있어가지고 2023년은 좀 제가 제대로 못했거든요. 근데 24년은 업무 시간이 좀 조정이 되어져서 제가 먼저 조금 더 가열차게 영상도 올리고 좀 더 고품질의 내용으로 좀 찾아뵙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어제 처음으로 이제 제가 올렸던 애가 on-device에 대한 영상을 뭐 PPT랑도 제가 좀 다 만들어 가지고요, 공부해서 올린 내용이 있었고, 좀 아쉬운 거는 사실 on-device랑 CXL 관련해 가지고 진즉, 그러니까 작년 뭐 한 12월 초중반이라든지 이때 좀 다뤄드렸어야 되는데 시간이 제가 허락하지 않아서 못 다뤄드렸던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죠. 그래도 일단은 어제 on-device 관련해서 설명을 드렸고, 대장주가 제주반도체죠. 저는 제주반도체가 23년에 에코프로가 뭐 15배라는 기염을 토했던 것처럼 뭐 그 정도는 아닐 수도 있겠지만, 아마도 지금 반도체에서 2차 전지의 에코프로 그룹과 같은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유력한 종목이라고 하면 저는 제주반도체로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어제 방송에서 드렸죠. 그러면서 이제 on-device 말씀드렸고, 뭐 하루 이틀 정도 준비해가지고 제가 CXL도 2차 파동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CXL 관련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오늘 on-device CXL 아주 그냥 다 날아다녔습니다. 그래서 CXL 같은 경우에는 2차 파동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거를 또다시 다뤄드려야 되나 하는 고민이 좀 있어요. 아니면은 조금 이제 눌림목 과정에 있을 때 올려드리던지 해야 되겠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어찌됐건 어제 방송에서는 제가 제주 반도체만 어떻게 보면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서 2차 파동이 가능해 보인다라는 게 어찌됐건 이제 제 관점이었고, 여기서 혹시 한 번 더 밀리더라도 굉장히 좋은 매수 타점이다. 여기 밀렸다가 결국은 얘도 1파, 이게 이제 뭐 1차 정도의 파동이라고 보면 2파, 3파까지도 저는 가능하다라는 관점에서 어제 이제 제주반도체가 지금 가장 좋아 보인다라는 멘트 드렸죠. 근데 오늘 제주반도체 20% 넘는 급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뭐 리노공업도 제가 정말 좋게 보고 있는 우리가 이제 중장기 투자를 하려고 했을 때 삼성전자는 좀 답답해서 좀 들고 가기가 심적으로 그렇다 하신 분들은 리노공업 정말 중장기 투자하기 좋은 종목이다 라고도 좀 멘트를 드렸죠. 그래서 오늘 뭐 특히나 제주반도체, 뭐 리노공업, 어제 관련주로 고영도 말씀을 좀 드렸고요. 가온칩스, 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이런 종목들 on-device 관련해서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고, 사실 이 on-device는 뭐 거의 대부분의 반도체 종목에 해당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의미 자체는 되게 포괄적이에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 on-device 뉴스를 좀 달고 올라오는지 그런 부분들 잘 체크해서 관심 종목 정리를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on-device가 한번 치고 나면 CXL이 또 이제 2차 파동으로 넘어가는 흐름이 나올 거다라고 좀 보고 있었어서 어제 on-device 영상 올려드렸던 것처럼 CXL도 다뤄드리고, 당연히 지금 뭐 CXL 관련해 가지고 대장주는 오킨스전자랑 네오셈, 그 다음에 오늘 좀 멋있는 모습 보여줬던 뭐 엑시콘 이런 종목들을 다뤄드리려고 했었는데 오늘 뭐 이제 상승 파동 이미 나와버렸죠. 그래서 여기서 뭐 한두 번 정도는 더 나올 수 있겠지만은 우리가 뭐 단타 트레이딩 할 게 아니라면 이젠 조금 그 눌림목, 기간 조정이나 가격 조정을 좀 기다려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전히 뭐 CXL도 좋게 보고 있고, 파동을 이제 낸 종목이 있고 새롭게 CXL 키워드를 달면서 올라오는 종목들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 잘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다. 그리고 뭐 이제 on-device나 CXL에 대한 키워드를 명확하게 달진 않았지만 어쨌든 반도체 종목들 저는 지속적으로 바닥에 있는 애들 올라오고 많이 오른 애들 좀 쉬고 이런 식으로 섹터 안에서 이제 종목 순환매가 돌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요. 아직 좀 덜 오른 반도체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SFA 반도체는 뭐 지금 시간에서 굉장히 좀 급등을 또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태성, 뭐 피델릭스는 약간 좀 테마 성격이 좀 많이 강한 종목이어가지고 뭐 중장기로 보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종목이긴 하고요. 뭐 어부 반도체도 좋고, 아무튼 반도체 쪽은 굉장히 뭐 좋아 보이는 종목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뭐 대덕전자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거의 이제 또 차트를 이제 정배열 구간을 좀 만들어 놨고 121선을 올라타는 모습 좋아 보인다. 그리고 한 2주 전인가쯤에 제가 동진쎄미켐도 좋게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는 말씀을 방송에서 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 시원하게 또 상승이 좀 나와줬다.
뭐 이제 이런 뭐 제약바이오 대형주나 반도체 같은 이런 섹터 좀 그래도 무게감이 있는 애들을 접근을 할 때는 데이 트레이딩으로 뭐 3% 뛰기, 5% 뛰기 뭐 이렇게 접근하기엔 저는 좀 뭐 그렇게 뭐 가성비가 높지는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좀 이렇게 중기, 장기 아무리 못해도 뭐 이제 한 스윙 정도의 개념으로 접근을 했을 때 좀 그래도 묵직하게 들고 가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애들이 아닌가. 그래서 제가 이제 10월 시장이 지독하게 하락을 하고 있을 때부터 주장을 했던 반도체와 제약바이오가 지금 결국은 주도 섹터로 자리매김을 했고 뭔가 좀 만개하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좀 기분이 좋고요. 뭐 이미 반도체가 잘 가고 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저번 주나 이럴 때 제가 뭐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다라고 하면은 제가 뭐 할 말이 그렇게 많이는 없을 수도 있는데, 시장이 어디까지 하락할지도 모르는 이 10월 달에 전부 다 멘트를 드렸던 섹터들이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도움이 좀 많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하면서 오늘은 뭐 요 정도 하고요. 내일이나 뭐 봐가지고요. 테마 쪽 이랑 해가지고 좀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카톡 스터디방 뭐 제 관점도 좀 공유를 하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려고 만들었으니까요. 좀 뭐 공부 할 뭐 좀 의지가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이야기 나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요 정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